안녕하세요, 얼바인대디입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환율 전망과 환율 이야기 그 두 번째 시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첫 번째 시간에서 이천이십일 년 환율 전망을 말씀드리면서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글로벌 경제에서 바라보는 음, 그 당시에 전망하던 네, 환율 시장에 대한 네, 예상과 실제 또 일 년을 지내보니까 그 결과치가 너무나도 많이 달랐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물론 예상하지 못했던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게 찾아왔죠. 하지만 그럼에도 네, 글로벌 경제가 우리 지금 위기 상황을 처음 맞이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과거에도 어떤 어떤 위기 상황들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위기 상황에서 또 사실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경제학자 전문가들의 그 공통적인 생각, 네, 그것마저도 너무 많이 벗어났죠. 그래서 소위 금융 전문가라 하는 분들도 사실 그 관점 자체가 너무 갈팡질팡, 네, 너무 다양하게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믿기 어려웠고, 단순한 예측보다는, 네, 지금까지 틀려왔던 그런 예측보다는 음, 대응으로서 대처해 가시는 게 맞겠다 하는 점, 그것을 말씀드린 것이 지난번 일 편이었었습니다. 잠깐 미리 일 편 영상을 요약을 드렸지만 음, 잠깐의 요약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있죠. 사실 제 지난번 말씀드렸던 일 편이랑 지금 이 편이랑은 비슷한 내용이기도 하면서 약간의 좀 다른 시각으로 바라봐서 시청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이해하기 편하게끔 말씀드리고자 함입니다. 사실 뭐 순서상의 큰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네, 이 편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일 편 안 보신 분들은 일 편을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달러, 네, 미국 달러 환율에 대해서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진짜 왜 빠졌냐. 근데 지난번엔 제가 빠진 이유에 대해서 정말 어렵다, 판단하기 어렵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과연 그러면 왜 빠졌냐에 대해서 오늘은 좀 더 말씀을 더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계속 달러 패권, 달러 패권 계속 <laughs> 말씀 주시는데, 네, 달러 패권에 대해서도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디지털 위안화와 관련된 달러 패권, 오늘 거기까지 환율 영상 이 편에서 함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려다가 사실 다 말씀 못 드린 게 있어요. 음, 지금 원달러 환율의 하락은 비단 대한민국만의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네, 말씀드렸었죠. 네, 호주 달러, 호주 달러 환율, 일본 엔화, 엔달러 환율, 중국 위안화, 네, 위안화 달러 환율, 유로화, 유로화 달러 환율. 네, 모든 것이 다 함께 하락을 했습니다. 작년에 같은 모습을 보였고 그것이 지금까지 연장되어 오고 있어요. 같은 모습을 보였다는 것은 원달러 환율의 하락은 원화의 강세의 문제가 아닌 사실 달러의 약세가 문제다, 그런 결론이 가능했었습니다. 작년 초죠. 이천이십 년 초반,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사실 그렇게 크게 확산되지 않은 일월과 이월 당시의 모든 환율 전망은 사실 미국이 장기 호황이 있었죠.
장기 호황에 따른 달러 강세를 모두 전망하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코로나 글로벌 위기가 왔죠. 그동안 위기 상황은 좀 어땠죠? 안전자산인 달러화는 사실 위기 상황에 더 힘을 발휘를 합니다. 코로나로 위기 상황이 더 거세지면 사람들은 안전자산인 달러를 선호하고, 비록 주가는 빠지지만 달러는 강해지는 네, 그런 모습이 사실 일반적이었죠. 위기 상황에서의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사실 달러 패권의 힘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면 글로벌 경제 상황은 어떻게 지금까지 진행돼 왔죠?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극복해 왔었죠? 위기 상황에서 달러가 강하면 강할수록 사실 전 세계의 돈들이 미국으로 쏟아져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면 미국에서는 그 돈으로 먼저 미국의 경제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매개체를 찾아갈 수가 있어요. 미국의 경제가 활성화되면 미국의 소비가 증가하고, 미국의 소비가 증가하면 한국과 같은 수출 기업을 많이 갖고 있는 국가들은 사실 미국의 수출이 확 증가가 되면서 경제가 성장하는 그런 위기를 탈피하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왔었습니다. 그게 과거에 일반적인 네, 위기를 탈출하는 방법이었죠. 근데 변화가 있었어요. 삼월 말을 기점으로 환율이 급격하게 빠지기 시작합니다. 위안화 달러, 엔화 달러, 유로 달러 모두 다 같은 모양이었죠. 당시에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실 미국에서 본격 확산이 되면서 글로벌 팬데믹으로 확산되는 그런 시기였었습니다. 근데 좀 이상하죠. 달러는 위기 상황에서 더 오른다면서요. 근데 그 당시에는 왜 그랬죠? 왜 달러가 계속 빠진 거였죠? 근데 답은 사실 명확했어요. 네, 너무 많은 돈을 풀었기 때문이에요. 당시에 미국은 일 인당 천이백 달러, 그리고 실업수당 또 사 개월간 주당 육백 불씩 해서 추가로 지급했죠. 미국 기업들에게는 뭐 제로금리 대출을 해주면서 사실상 그 금액을 탕감해주는 그런 방식으로 정책을 끌고 갔습니다. 한마디로 돈을 막 풀어댄 거죠. 네, 필요한 개인들한테, 필요한 기업들한테, 필요한 주정부한테. 네, 연방정부에서는 돈을 살포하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그 규모가 너무 컸어요. 당시에 통과된 금액이 이조 이천억 달러, 어, 연방정부 한 해 지출이 뭐 한 사조 오, 육천억 달러 되니까 한 절반 수준이죠. 그리고 전 세계에 뿌려져 있는 달러 유동성을 봤을 때, 어, 보통 한 이십조 달러라고 한다면 그것도 한 십 퍼센트가 넘는 상당히 큰 금액이었습니다. 그, 그 큰 금액을 네, 일시에 풀기로 작정을 한 거였죠. 그러니까 환율이 네, 안 움직이려고 해도 안 움직일 수가 없었어요. 예전에 미 달러에 대한 공급이 증가해도 그것이 환율 영향을 미치지 않았던 것은 사람들이 위기 상황에서 미국 달러를 안전자산으로 생각을 하니까 환율이 점점점 공급돼도 그것을 사람들이 안전자산으로 점점점 보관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그 돈 풀리는 게 천천히 들어오면 상관이 없는데 당시에는 너무 큰 돈이 확 풀리니까 <laughs> 그 수요를 감당할 수 없을 거다. 네, 그렇게 시장은 이해하고 급격한 환율 하락으로 환율의 방향성을 급격하게 전환시키게 된 겁니다. 그게 작년 삼월 말이었죠. 그 이후로 지금까지 줄곧 그 영향을 받고 있어요. 단순히 영향을 받아서가 문제가 아니라 저 얼바인대디는 이렇게 생각해요. 안전자산으로서의 네, 미국 달러에 대한 신뢰가 처음으로 깨지기 시작했다. <laughs> 겁나죠?
겁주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네, 정확한 표현은 위기 상황에서의 미국 달러에 대한 안전자산으로서의 신뢰가 깨지기 시작했다. 뭐 급격한 변화를 말씀드리려는 건 아닙니다. 그냥 약간의 금이 가기 시작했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네, 약간의 금이 가기 시작했다. <laughs> 네, 이 정도. 너무 과대해서 해석하지 마세요. 정말 믿었던 달러의 힘이었는데 그 힘이 약간씩, 네, 아주 약간씩 금이 가기 시작한 겁니다. 사실 미국 정부도 그거를 예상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당시에 돈을 정말 많이 풀고 나서 또 만약에 부족하다면 네, 이 차, 삼 차 다시 또 지원해줄 그런 모양새였거든요. 하지만 이천이십 년 말에 트럼프 대통령이 사인을 했었죠. 이 차 지원책이 나왔는데 일 차 지원책이 삼월 말에 나왔으니까 네, 구 개월이나 걸렸습니다. 상당히 오래 걸린 거죠. 네, 나온다 나온다 말이 있었는데 사실 그 중간에 팬데믹 상황은 일 차 팬데믹에서 이 차, 삼 차까지 엄청 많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는 세계 경제 상황을 특히 미국을 위기 상황으로 몰고 갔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인 네, 미국 달러의 살포는 정말 늦게 나왔죠. 그 이유는 미국 정부도 사실 걱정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환율에 영향을 주지 못했기 때문에 마음 편하게 돈을 풀 수 있었는데 어 이제는 그 신뢰가 조금씩 금이 가기 시작하니까 음, 조심스러워진 거죠. 네, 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으니 지난번 십이월 말에 유동성 지급에 대한 네, 서명이 있었습니다. 작년 십이월 환율 시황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근래 들어 처음으로 네, 천백 원대가 깨져서 천팔십 원대까지 내려온 다음에 다시 또 천백 원대 이상을 상회했었죠. 왜냐면 그동안 사실 순식간에 환율 이백 원을 순식간에 끌고 내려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려올 수 있는 그런 하락의 힘이 많이 소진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충분히 다시 반등 나올 만한 시점이었고, 근데 다시 네, 환율이 연말에 하락을 하면서 지금의 환율 하락은 여러 가지 복잡한 이유들 당연히 섞여 있지만 가장 단순하게 설명하면 네, 미국 유동성 공급 그 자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네, 크리스마스 이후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막 사인을 할까 말까 시간을 좀 끄는 줄 알았는데 사인을 하면서 환율이 다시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환율이 빠지고 네, 쉬었다가 또 빠지고, 그러면 진짜 이렇게 하락에 하락만 계속 거듭해서는 환율의 달러 패권, 제가 좀 전에 뭐라 그랬어요? 금도 같다 그랬죠? <laughs> 깨지는 거냐 망가지는 거냐 라고 질문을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것은 아니죠. <laughs> 네, 아니에요. 네, 제가 분명히 지난번에 말씀드렸어요. 가장 주요한 이유가 대체할 화폐가 없다는 겁니다. 위안화가 그 역할을 대체할 수도 없고 달러 패권을, 그리고 유로화가 그 패권을 대체할 수도 없습니다. 에스디알? 어, 에스디알의 또 가장 큰 비중은 미국 달러죠. 음, 바뀔 이유도 없고 미국이 인정하지도 않을 거고 바뀐 데 의미도 없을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화폐 공급 증가에 따른, 네, 달러 화폐 공급 증가에 따른 달러 가치의 하락, 이건 분명히 맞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달러 패권에 만약에 화폐 전복이 필요하다면 그것에 대한 분명히 필요 조건이겠으나 반드시 충분 조건은 아닐 겁니다.
음, 충분하진 않죠. 다시 한번 강조하면 지금 현재 글로벌상에 미국 달러 패권을 가져갈 <laughs> 그런 화폐, 그런 뭔가 매개체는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면 환율 하락의 추세는 여전히 살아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원인 중 가장 큰 것은 물론 오래될 만한 그런 저금리 정책이나 미국의 뭐 경제 체력 같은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들도 사실 환율 하락을 부채질하고 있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은 이미 하락, 달러 환율을 끌고 내려왔죠. 근데 과거의 이유가 될 수 있어요. 현재에는 이 낮아진 환율 하에서는 그렇게 강력한 요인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살아있는 네, 강력한 확실한 이유는 단순한 액면상의 네, 화폐의 공급, 네, 달러의 공급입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일 년 미국에는 바이든 행정부가 새로 집권을 하죠. 바이든 행정부가 과연 이 달러 공급에 대한 정책을 어떻게 가져가냐에 따라서 환율이 가장 크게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현재 미국 민주당 바이든 정부는 이전의 공화당 트럼프 정부 때보다 사실 상대적으로 더 강한 그런 부양 정책을 갖지 않겠냐 하는 의견이 예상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현재 과거에 제가 저점으로 말씀드리던 천 원이나 천오십 원도 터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추측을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더 분명한 것은 바이든 행정부가 미국 달러의 가치 하락을 얼마까지 용인하겠느냐는 사실 또 되게 중요한 문제 같습니다. 계속 떨어지는 환율을 미국도 좌시할 수만은 없거든요. 물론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사실 환율보다 네, 코로나 자체에 대한 극복, 그리고 코로나로 인한 그 경제 회복, 그 두 가지가 훨씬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미국 입장에서 환율은 그 다음의 문제죠. 하지만 경제 관점을 좀 더 길게 본다면 네, 환율의 패권, 네, 미국 달러의 패권은 되게 미국 정부 입장에서 상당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급한 불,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와 이것에 파생되는 네, 경기 회복 두 가지가 어느 정도 또 진정이 된다면 분명히 환율 쪽도 강력한 드라이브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런 과정 속에서 이런 무게중심들, 미국 정부가 바이러스, 경제, 환율 이렇게 어떻게 무게중심들을 배분하면서 가져가냐에 따라서 이천이십일 년 달러 환율의 움직임이 결정이 될 것입니다. 어떤가요? 어, 지난번보다 조금 더 명확해졌나요? 네, 분명히 하락의 힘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달러의 가치 하락에 대해서 상당한 무게감을 <laughs> 네, 느끼고 있어요. 그 말인즉 지금 바로 반등해서 상승세로 다시 나아가기는 쉽진 않을 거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음, 하지만 정책적인, 네, 미국 정부의 정책적 시도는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런 연결고리 속에서 같이 함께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화폐 패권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화폐 패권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 잠깐 드렸는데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 오늘 조금 더 말씀드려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 디지털 화폐, 미국의 화폐 패권이 움직인다면 네, 그것이 디지털 화폐가 이유가 될 가능성이 크고, 특히 중국이 지금 정부 차원에서 디지털 화폐를 준비하고 있죠. 그것 때문 아니겠느냐, 많은, 많은 분들이 걱정 반 의심 반을 하고 계세요. 이것에 대한 얼바인대디 생각은 저는 예전부터 생각해오던 그런 변화에 대한 기준을 갖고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제가 오늘 전화기 아시죠? 핸드폰. 네, 핸드폰, 전화기와 화폐와 이 두 가지를 좀 비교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이 전화기, 전화기가 처음 생겼을 때, 아, 이게 아니죠. <laughs> 네, 이게 아니고 그냥 일반 전화기, 예, 유선 전화기 처음 생겼을 때 그때 기억하세요? 처음에 무선 전화는 없었죠. 네, 선이 있는 유선 전화였죠. 그래도 전화가 없다가 생기니까 사람들은 되게 편리했습니다. 그러다가 그 사람들은 그 유선 전화가 익숙해지고 나중에 다시 또 무선 전화가 나왔죠. 네, 핸드폰. 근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그랬어요. 무선 전화? 무선 전화가 왜 필요한데? 음, 전화는 필요해. 전화는 사실 뭐 업무적으로도 네, 멀리 있는 사람들 연락하려면 필요하지. 근데 어? 사무실 가서 전화하면 되고 집에서 전화하면 되지. 그리고 정말 급하면 공중전화 있잖아. 무선 전화가 왜 필요한데? 왜 차에서까지 굳이 전화를 해야 되는 거지? 어, 이동하면서 왜 굳이 전화가 필요하지? 많은 사람들이 그 생각을 했어요. 전화라는 거는 내 주요한 포인트, 집이나 직장에 있으면 되는 거지. 왜 사람 사람 사람마다 전화기가 필요한 거지? 너무 낭비 아닌가? 지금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죠? 하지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십 년 전에, 아, 좀 더 됐죠. 이십 년 전에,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 이십 년 전이면 이천일 년. 아, 더 됐네요. <laughs> 네, 이십오 년 전에. <laughs> 전화가 크게 막 핸드폰이 보급되던 게 이제 보통 구십 년대니까 한 이십오 년 전에 그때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핸드폰 처음 사실 때 기억하시나요? 그때 어떤 생각이셨어요? 사람들은, 대부분 사람들은 당시에 전화기는 필요하지만 무선 전화는 필요 없다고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네, 이유는 전화기는 익숙해졌지만 무선 전화는 아직 익숙해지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세상이 바뀌었어요. 당시에 무선 전화가 필요 없다는 사람들도 지금은 모두들 휴대폰을 들고 다닙니다. 스마트폰을 하나씩 들고 다니죠. 화폐로 잠깐 바꿔볼게요. 화폐도요, 참 편해요. 예전에 화폐 출발 기억하세요? 많이 얘기 들어보셨죠? 네, 물물교환 하다가 이제 화폐가 생겼다. 그리고 예전에는 뭐 화폐가 뭐 보관하기도 어려웠고 막 큰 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 근데 지금은 많이 간소화해지고, 네, 편리해지고, 화폐도 편해서 쓴 화폐가 점점 점점 더 편리해졌죠. 재화와 서비스의 가치를 내 사고 팔 수 있고 저장할 수도 있고 가치를 평가할 수도 있고 누구에게 줄 수도 있고, 화폐 되게 좋죠. 그리고 이것은 점점 점점점 더 편리해지고 있어요. 편리해진다는 것은 그 외형 자체가 작아지거나 네, 외형 자체가 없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어디서나 갖고 다닐 수 있고, 화폐는 지금도 이미 내 지갑 속에 돈을 넣고 지갑 속에 카드를 넣고 어디로나 갖고 다닐 수 있죠. 그리고 현재 그 지갑은 휴대폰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애플페이니 삼성페이니 그런 전자페이들 이미 많이 생겼고 그것들이 또 현실화되어 있습니다. 화폐가 지금 편리하지만 결국은 외형적인 이런 돈의 실물적인 돈, 코인 같은 것들, 지폐 같은 것들 사라질 거예요, 분명히.
왜냐하면 사라지는 것이 더 편리하니까. 그런 면에서 디지털 화폐, 실물 화폐에서의 디지털 화폐로의 전환 분명히 이동을 합니다. 왜냐하면 더 편리하니까. 지금은 사람들이 모를 수 있어요. 뭐 지금도 충분히 편리한데 굳이 디지털 화폐가 필요한 거야? 라고 얘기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만 더 편해도, 조금만 더 편리해도 결국은 변화가 되는 것이 세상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화와 같아요. 유선전화 충분히 당시에는 편리했죠. 그 정도면 충분했고, 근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몰랐던 한 사람 한 사람마다 핸드폰이 있으니까 훨씬 좋던데요? <laughs> 당시엔 몰랐어요. 근데 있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마찬가지예요. 화폐도 지금 지갑에 돈 넣고 다니는 거, 그리고 신용카드 들고 다니면서 긁는 거 편리해 보이지만 화폐도 결국은 완전히 사라질 것 같아요. 네, 외형이 사라질 것 같아요. 그렇다는 것은 디지털 화폐로 분명히 전환된다는 거고, 그래서 디지털 화폐는 사실상 의미가 정말 커요. 미래의 화폐가 분명히 될 것입니다. 저 얼바인대디는 그렇게 분명히 생각을 해요. 분명히 변화가 있다. 하지만 변화라는 것을 생각할 때는 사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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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될 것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세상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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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하고 있다고 쳐요. 사람들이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그것들을 알고 있게 되는 거죠. 처음에 백 명이 있을 때 그 중에 한 명이 변화를 알았는데 나중에는 두 명이 알게 되고 세 명이 알게 되고, 하지만 이 세상이 완전히 변화하는 것은 이것에 대해서, 이 변화하는 것에 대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미 알았을 때 그 큰 네, 중심축의 변화가 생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보통 착각을 해요. 내가 알면 바뀐다고. <laughs> 그래서 보통 어, 투자하는 사람들, 예측하는 사람들, 좀 성급한 투자, 성급한 예측을 많이 하죠. 주식 투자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회사가 정말 좋아지는 걸 알았어요. 나는 알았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알기 때문에 주식을 샀어요. 근데 주가는 움직이지 않아요. 뭐가 잘못된 거죠? 네, 주식은 내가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주식을 샀을 때 움직이는 거죠. 다른 사람들이 그것을 알아야 돼요. 본인의 투자가 성급했던 거죠. 가장 효율적인 투자는 변화한다는 것을 알고 또 적정한 시점에 샀어야 되는데 그 시점에 대한 선택이 틀렸었던 거죠. 예상도 마찬가지예요. 전망 예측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변화가 된다는 걸 압니다. 하지만 언제 변화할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디지털 화폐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변화합니다. 얼바인대디도 그렇게 생각해요. 하지만 지금? <laughs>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주시죠. 화폐가 디지털 화폐로 전환되면서 전환에 있어서 중국이 지금 디지털 화폐, 국가 차원의 디지털 화폐를 준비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화폐의 패권이 중국으로 넘어갈 수 있다. 빨라도 너무 많이 빨라요. 네, 너무너무 너무 많이 빠릅니다. 디지털 화폐로 일반 화폐의 중심축이 넘어가려면 사실 세계 글로벌에 있는 모든 대부분 나라들이 이 디지털 화폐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그들이 그 돈을 쓰고 있어야 돼요. 하지만 디지털 화폐라는 거는 아직까지도 너무 초기 얘기거든요. 아직 제대로 된 것이 나와가지고 널리 퍼지지도 않은 상태예요. 근데 무슨 화폐의 축이 넘어가요. 화폐의 패권이 그 당시에 어떻게 넘어가요? 벌써부터. 빨라도 너무 빠르죠. 아직 제대로 된 것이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중국이라는 거는 조금 더 의문의 여지가 더 있어요. 왜냐면 지금 위안화 어때요? 위안화가 사실 무역 규모로 보면 글로벌에서 넘버 투죠. 하지만 국제 통화의 관점에서 본다면 아직까지는 그만한 위치를 가져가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사실은 중국 정부에 대한 신뢰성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만일의 사태를 대비하기 위해서 달러를 준비할 수는 있지만 위안화를 준비했다가 위안화를 갖고 있다가 어? 중국 정부가 이것을 거부하면 어떡할 건데? 그렇죠. <laughs> 그것을 자신할 수 없어요. 중국 위안화는. 근데 그 중국 위안화가 자신할 수 없는데 중국 디지털 화폐라고 자신할 수 있겠습니까? 그 발행한 정부를 믿을 수가 없는데 단순히 정부에 의해 발행된 디지털 화폐라고 우리가 믿을 수 있을까요? 음, 아직은 물론 대책이 나오겠죠. 향후에는 그것을 보완할 수 있는 대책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아직 아니라는 겁니다. 모든 것들이 많이 나오고 많이 진행되고 또 거기에 대한 문제점과 대책까지 나왔을 때 그때서 한번 어 이제는 그럼 패권이 디지털 화폐로 넘어가는 거니까 그때 한번 고민 한번 해볼까? 이 정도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빨라도 너무 빠르기 때문에 지금 뭐 화폐 패권의 변화가 급격하게 있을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에 전망된다 이런 말들은 그냥 다 무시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말씀 어땠나요? 이천이십일 년 환율, 네, 달러 환율, 달러에 대해서 어, 조금 더 설명을 더 드리고, 사실 최근에 달러가 계속 빠지니까 걱정 많이 들잖아요. 많이 움직인다는 것은 그러니까 많이 올라가도 걱정하시는 분이 많겠지만 많이 빠져도 사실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예요. 그래서 그 다, 달러가 계속 빠지면 어떡하지? 정말 많이들 걱정하시면서 어, 내 소중한 자산이잖아요. 내 소중한 자산 계속 빠지면 어떡하지? 그리고 빠지면 내가 뭔가 액션을 해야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한번 제가 지난번 첫 영상이 사실 좀 부족한 것 같았어요. 그래서 다시 부연 설명하고자 오늘 영상 남겼습니다. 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미국 얼바인에서 네, 아이를 키우는 <laughs> 얼바인 대디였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관심 있는 댓글 네, 많이 올려주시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만드는데 저 얼바인 대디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